선생님 어디 오신 겁니까?
여기는 종로구 화동입니다.
제니가 이쁩니다. 제니가.
제니가 어디 있어요?
오늘 소개할 건물이 저 뒤에 건물이에요?
네, 건물 소개를 해볼까요? 자, 작년 십이월에 준공된 아주 따끈따끈한 신축 건물입니다.
네네.
땅 자체는 아주 좋습니다. 이쪽 대로변 보시면 십팔 미터 북쪽 도로고요. 이 옆에 이면 도로가 있는데 육 미터 서쪽 도로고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건물인데요. 아주 삼십사 평의 협소한 대지에 연면적 육십칠 평을 아주 알뜰하게 신축을 했습니다.
완전히 코너 건물이네. 어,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이 아주 어려운 공사를 훌륭하게 마무리하신 오슬로건설 김일규 대표님을 모시고 건물에 대해서 이것저것 좀 궁금한 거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laughs> 지금 보니까 템버린즈라는 매장이 건물 전체를 사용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템버린즈란 건물이 여기 원래 건물주인가요?
반갑습니다. 예. 예. 건물주는 따로 있고요.
음, 지역 자체가 핫하네요.
사람이 완전히 골목에 꽉 찹니다. 사람 머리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공사하면서도 그런 부분이 굉장히 힘들었죠.
음,
우리 회사 차원에서도 신경을 되게 굉장히 왜 많이 썼냐 하면은 홍보도 되고 하기 때문에.
아,
그래서 예.
아, 위치 너무 좋아요. 지금 잠깐 돌아다녀 봤는데, 음, 조명 받으면 훨씬 더 정말 예쁠 것 같아요.
밤에 와서 보시면은 훨씬 더 아름답습니다.
건물을 짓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사실 비용이 가장 큰 문제거든요.
예, 예.
일반 건축비로는 좀 어려웠을 것 같아요.
여기는 굉장히 땅이 협소했기 때문에 평당 단가보다는 이제 우리가 직영 처리를 많이 했다고 보면, 보면 되겠습니다.
네. 음, 그렇죠.
보니까.
뭐 평당 단가로 하기에는 평수가 너무 작아서, 예, 그렇게는 산정이 안 될 것 같아요.
예. 뭐 평당 단가로 치면은 굳이 따지자면은 한 평당 천이백만 원, 천삼백만 원 정도.
네. 평당 천이백, 삼백 하면은 굉장히 좀 비싼 것 같아요. 사실 비싸긴 하죠.
예.
뭐 그래서 이렇게 훌륭한 건물이 나오기도 하는 맞지만, 사실 이렇게 작은 거는 이게 들어가는 품이 큰 거나 작은 거나 거의 똑같거든요.
예.
이 층, 삼 층 보니까 안으로 쑥 들어가서 이 층에서 이제 자연 발코니를 뒀는데, 와, 이게 보니까 층고가 이 층, 삼 층 더해서 꽤 되는데, 이런 거는 거푸집 짤 때도 좀 어려움이 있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여기는 이제 층고가 사 점 오, 어, 사 점 오 미터가 넘기 때문에, 예.
아, 요거 그 거푸집 높이가,
예. 그래서 시스템 동바리를 사용했고요.
음, 아, 그렇죠.
이제, 예.
안전하게. 예.
그래서 양생을 갖다 한 달 이상 해가지고, 예.
아, 굉장히 시간 투자를 많이 하셨네요.
예, 맞습니다.
현장은 또 시간이 돈인데 가서 한번 들어봐도 될까요?
예. 예. 기존 건물이 있었기 때문에, 예, 예.
아, 좀 먹어 들어왔구나.
할 수 없이,
음, 와, 정말 알뜰하게 하셨네요.
예.
어떻게 공간 버리는 거 하나도 없이 또 지하 내려가는 계단을 여기 또 잘 만들으셔가지고.
이제 씨아이피는 저 기준에 맞춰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쪽은 찾지 못하고, 하여튼 여기 계단 밑으로는 다 지하입니다.
음, 음, 그렇죠.
예.
뭐 씨아이피 바짝 하는 것도 이 워낙 오래된 한옥이 있어가지고, 예.
예. 굉장히 힘들었던, 예. 난이도가 있었던 공사입니다.
올라가는 계단이 다 외부로 노출이 돼 있네요.
예, 맞습니다.
동네 특성상 좀 미관을 고려해서 이렇게 외부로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예쁘네요.
예.
아, 여기 엘리베이터가 밖에서 바로 진입하게 돼 있네요.
맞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양면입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외부에서 들어갈 수 있지만 내부는 방향이 바뀌어서 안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예.
예.
양방향으로 들어갈 수 있게.
여기 땅은 주인이 따로 있습니다.
아, 여기 이게 도로가 아니라 여기 대지가 하나 더 있는 건가요?
<laughs> 예. 이만큼의 대지가 하나 더 있는 겁니다.
아, <laughs> 아니 왜 이거 굉장히 이 집, 이 땅 주인은 여기에 팔고 싶어 할 것 같은데.
주인은 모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행굴.
예. 예.
음, 그런 땅들이 가끔 있죠.
예.
연락 안 되는.
근데 공사하면서는 하여튼 이 땅이 있었기 때문에 그 많이 좀 도움이 됐습니다.
음. 야, 이거 어떻게 보면 뭐 공짜로 쓰는 그냥 땅이네요.
예.
그리고,
여기, 여기, 뭐 여기 보시다시피 공간이 없어서 자재도 싸놓고 할 수 있는 공간이 되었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네. 네.
나타나면 그냥 유기고 아닌가요?
그렇죠. 그냥 사용하는 거죠.
예, 예.
이쪽이 북쪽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단순하게 북쪽 도로라서 일조를 안 받았겠다 생각을 했는데, 또 와서 보니까 이렇게 대지가, 대지가 있으면 일조를 받아야 되는데, 또 그 이 미터 이내 협소대지는 일조 규정을 또 받지 않게 돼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일조를 안 받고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지금 보니까.
역시 김선정 대표님은 역시 지식이 풍부하신 분 같아요.
<laughs>
예.
아니, 뭐 설계하는 사람 기본이죠. <laughs>
내가 옥상을 한번 보여주고 싶은데,
아, 옥상. 그럼 밑에 방수를 하고 밑에 뭐 하지를 깔았나요?
예. 동그란 베이스가 있어가지고, 예.
아, 이 타일 할 때 자체적으로 나오는 그 베이스가,
요 중간중간 베이스가 다 있습니다.
아, 아, 여기 좀 보이네요.
예, 예.
이렇게 이 모서리마다.
예.
그럼 이 중간에는 지지대가 없는 거고요.
예, 없어요.
그럼 타일 자체로, 음, 타일 자체가 버티는 거네요.
그래서 타일 두께가 굉장히 두꺼워요. 예, 예.
어, 보통 타일이 뭐 한 삼 밀리미터 뭐 이러는데, 뭐 이거는,
예. 이십 입니다.
와, 이 타일이 아니라 거의 뭐 돌이네요, 그러면.
예. 그래서 단가도 굉장히 비싸요.
어, 그러네요.
시공비도 비싸고, 예. 이런 모퉁이 보시면은 이렇게 잘라내, 그 절곡하는 게 쉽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요.
굉장히 두껍기 때문에. 예.
타일 칼로 잘라지지 않을 거 아니에요.
예. 이거를 하는 그 시공팀은 따로 있습니다.
음,
타일에서도 이런 것만 전문적으로 하는 시공팀이 따로 있는 거죠.
타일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두껍고 비싼, 예, 그런 재료네요.
예. 예. 맞습니다. 뒤로는 청와대가 보이고요.
어휴, <laughs> 어, 그러네.
예. 앞으로는 시내가, 종로 시내가 한눈에 다 보입니다.
청와대 저기. 야, 이거 사 층 건물 옥상에만 올라왔는데 이렇게 view가, 좋은 view가 있다니.
예. 예, 굉장히 좋죠. 예. 굉장히 작지만 아주 알차고 예쁜 건물입니다.
음, 갖고 싶네요, 정말 이런 건물.
예. 여기 아마 평당 일억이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땅값이요. 우리가 이 동네에서 만약에 뭐 조금 구억을 사서 신축을 하겠다 하면은 땅값이 한 일억 정도 봐야 되나요?
그러, 그거 넘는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일억 이상.
예, 예.
음,
아마 매매도 그렇게 많지 않은 곳으로 알고 있어요.
여기는 한번 갖고 계신 분들이 계속 오래 갖고 가시는 좀 그런 분위기인가 보죠.
예. 예.
여기가 삼십사 평이니까 뭐 한 사십억은 땅값이 있어야 매입을 한다는 얘기네요.
그럼요. 그 정도는 뭐 될 거예요. 이거 코너 땅이고요. 아마 굉장히 여기 중에서도 요주의 땅이기 때문에. 예.
네, 최근에 또 신축도 했고 뭐 쭉 길을 둘러보니까 아주 뭐 이 동네 랜드마크가 될 것 같아요.
예. 제가 알기로는 요새 젊은 친구들이 하는 인스타그램에 나왔거든요.
아,
예. 그래서 굉장히 저도 기분 좋았고.
대표님, 여기 공사하시면서 사대문 안에 뭐 차량 출입이라든지 장비 출입 이런 것도 제한으로 알고 있는데 어려움은 없으셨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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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굉장히 제한이 많았고요. 그 레미콘 타설할 때도 또 운반비라는 게 같이 적용돼 가지고
아, 아 그럼 운반비라는 게 다른 지역하고 뭐 틀리다는 얘기인가요?
뭐 이 사대문 안은 무조건 뭐 대당 육만 원씩 받다 보니까, 예, 그래서 예, 예.
아, 한 대당 무조건 플러스 육만 원이요?
그리고 이제 여기 시간 제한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뭐 번, 번, 벌, 번칙금이 나오면은 우리 시공사에서 다 대납해 주는 그런 형식이었습니다.
아, 음. 어떻게 보면은 일몰 이후에는 장비를 못 다니게 그렇게 좀 유도를 하나 보네요, 종로 자체가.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음.
그러면은 이 동네나 아니면 종로나 아까 말씀하신 청운동이나 삼청동 이런 데들은 일반적으로 시공을 하신 분들만 할 수 있는 장, 이런 게 좀 있겠네요. 노하우가. 일반
노하우는 있어도 뭐 누구나 공사는 할 수 있죠.
음.
누가
예.
누구나 이제 할 수는 있지만 이런 이제 작업 환경이나 이런 거 모르는 분이 혹시 들어왔다가 아까 얘기한 레미콘 뭐 대당 육만 원 이런 거 모르고 들어왔다가 공사비가 추가되는 그런 일이 생길 수는 있겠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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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주차장이 녹록하지가 않아요.
예. 협소하죠. 예.
근데 종로 자체가 주차 설치 그 제한 지역이 많아요. 그래갖고 차를 가지고 오지 말라는 그런 정책을 펴기 때문에 워킹으로 다녀야 되는 게 맞습니다, 종로는.
여기도 마찬가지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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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표님, 뭐 현장도 여러 군데 있어갖고 되게 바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건물 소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예. 예, 예.
다음에도 기회 있으면 한번 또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그럼요. 언제든지 불러주시고요.
<laughs>
우리 오슬로 늘 기억해 주십시오.
아, 네, 오슬로 건설 김일구 <laughs> 대표님이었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점심 어디 가서 먹어요?
여긴 진짜 음식 맛있게 하는 데가 한 군데도 없습니다. 그게 이 동네의 문제예요.
아니, 이렇게 핫플인데요?
예.
카페만 많아요, 그러면?
예.
현장 어디 많아요, 요즘에?
요즘에 올해까지는 뭐 내가 목표한 거를 갖다가 수주를 다 했는데, 예.
아, 올해 분은?
근데 뭐 일단은 설계가 없다는 거는 시공이 없다는, 시행이 없다는 거고, 시행이 없다는 건 시공도 없다는 건데, 일단은
그렇죠.
나라 경계, 겨, 뭐, 경제를 위해서도 건설이 떠야 되는데, 예.
맞아요.
뭐 내년 공사가 일단은 하나도 지금 오다가 받은 게 없으니까.
음, 지금 뭐 워낙 다들 얼어 있어가지고 심리 자체가 일단 금리가 좀 어떻게 돼야 될 텐데, 예, 뭐 우리가 뭐 워낙 저 밑에 있는 사람이라 뭐 어떻게 할 수가 없고 나라에서 뭘 너무 또 얘기가 진지해지네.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음, 그러니까 말이야.
<laughs>